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도기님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도기님
네.
목소리가 아주 잔잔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무서운 이야기가 있다고 하셔서 이렇게 전화드렸는데 어떤 이야기일까요?
네네. 어 첫 번째는 러시아 여자 귀신이랑 귀접한 썰 하나랑
오, 네.
<laughs> 수원 찜질방에서 일어난 일 하나 있습니다. 제 친구가 다 겪은 일이에요.
아, 친구의 이야기.
네.
자, 실화고요.
네, 실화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이야기가 제일 기대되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자, 그러면 이야기 순서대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러시아 여자 귀신이랑 귀접한 썰은 이제 제 친구의 친구가 겪은 이야기인데 조금 이해하시기 어려울 수 있어서 1 인칭으로 시점을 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네.
어느 날에 갑자기 여자 친구한테서 연락이 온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지금 되게 당황스러운데 이게 화를 내야 할지 기뻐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무슨 이야기냐. 아니 제대로 설명을 해라." 물어보니까 <laughs> "아, 나 설명을 못 하겠다." "아니 왜 설명을 못 하냐." "아, 일단 우리 집으로 와라. 우리 집으로 와서 이야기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알고 보니까 방금 전화한 여자애랑 사귀는 남자 친구가 하나 있어요. 요즘에 행동이 되게 수상했다는 거예요. '얘가 약간 바람을 피나?' 막 집에서 뭐 임신 테스트기라든가 여성 속옷 그리고 여성분들 1 달에 1 번 하는 그거 있잖아요.
음.
그런 게 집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자애가 의심을 했대요. '아, 얘가 지금 바람을 피나?' 하고 집에 찾아가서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남자애가 바닥에 누워서 바지를 내리고 그걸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19 금 그런 행동.
네.
하는데 이제 허공에다가 여성의 허리를 잡는 그런 제스처를 취하고 있었대요.
어?
너무 어이가 없는데 이제 막 이렇게 흥분된 숨소리를 뱉으면서 하는 말이 러시아 말이었다는 거예요.
오?
그 스파시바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자애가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 근데 이 여자애가 눈치가 빨랐던 게 무서운 이야기를 이 친구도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게 귀접이라는 그 단어가 스쳐 지나갔대요.
아.
'아 이게 귀접인가 보다. 이게 얘가 바람을 핀 건 아닌가 보다.' 근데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연락을 한 거예요, 저한테. 저도 이제 집에 가서 뭐 여자애가 이제 마중을 나와서 딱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직도 하고 있던 거죠. 제가 도착해서 그 집에 다시 들어갈 때까지 그 남자애는 아직도 그걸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자세를 바꿔서.
아니, 그걸 목격을 했단 말이에요?
네. 목격을 했습니다. <laughs>
아니, 보통 친구의 남친이면 그런 장면을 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게 어 이게 1 인칭으로 말을 하고 있지만 제게 이 이야기를 들려준 친구와 그 커플이 둘 다 친구예요. 이렇게. 다 친구예요, 3 명이.
아.
<laughs> 어 이게 지금 제가 1 인칭으로 말을 하고 있지만 제게 썰을 들려준 이 친구는 남자아이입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래서 제가 물어본 거예요.
네네.
아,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laughs> <sighs> 이제 뭐 스파시바 하면서 이제 자세도 이렇게 바꾸고 <laughs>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
네.
"너 뭐 해?" 이러고 물어봤어요. 불렀어요. 그랬더니 남자애가 되게 바람 피다가 걸린 것처럼 고개를 휙 하고 돌리더니 되게 놀란 얼굴로 이불을 몸에 두르고 막 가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횡설수설하면서 "아 그게 아니라 아 이게 내가 그게 아니라." 이러면서 여자애한테 설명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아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그러니까 말을 못 해요. "아니 얘기를 해라. 너 지금 뭐 하고 있었냐." 이러니까 입을 꾹 다물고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네.
"너 그거 귀접인 거 아니야." 이러니까 아니라고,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또. 옆에 있는 여자친구 입장은 이제 <laughs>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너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냐. 너 귀접한 거다 그거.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너 여자의 얼굴은 기억이 나냐." 예, 얘기를 했더니 나 그 여자의 인스타가 있다고.
예?
인스타가 있다고. 그 인스타그램 DM을 하고 있었대요 분명히.
네.
그래서 인스타 창을 열었는데 DM 한 내역이 없는 거예요.
뭐야?
DM을 한 내역이 없대요 아예.
네.
그래서 어디서 만났냐고 물어봤어요. 어디서 만났냐 하니까 전에 이태원에서 이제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하다가 여자친구가 잠시 화장실에 갔을 때 어떤 러시아 여자가 번호를 달라고 했대요. 나는 여자친구가 있어서 번호를 못 준다 얘기를 하니까 계속 번호를 요구를 하다가 안 되겠으니까 이제 인스타를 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하고 연락을 주고받았대요 그때부터. 이제 처음 목적은 그거였대요. 러시아 말을 한번 배워보자. 저 여자를 통해서.
과연?
<laughs> 러시아 말을 한번 배워보고 난 쟤한테 한국어를 알려주자 이러는데 연락을 하다 보니까 그 러시아 여자가 자기 집에 놀러 오고 싶다고 한 거래요. 그럼 이제 또 의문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집에 들였어? 이거 <laughs> 어쨌든 귀접을 했다는 건 집에 들였다는 거겠죠. 인스타 사진도 없고 DM도 없고 그 친구는 이제 여자친구랑 다투지는 않았대요. 여자친구가 그래도 그래 약간 많은 고민을 했대요. 얘가 귀접이긴 하지만 이게 바람이냐 아니냐. <laughs> 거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다가 끝내 결정을 내렸던 게 전화를 해서 저를 불러서 같이 놀리기로 했던 그런 거였던 거예요. 그래도 인스타 사라지고 나서는 귀접했다는 얘기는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궁금한 게 실제로 그 러시아 여자가 존재한 거죠?
존재하지 않은 거죠. 얘가 홀렸던 거죠, 이 사람이.
어? 잠깐만. 그러면 이태원에 그 여자친구랑 같이 간 건요?
여자친구가 같이 가고 그 여자친구가 화장실에 갔을 때 아무도 없을 때 자기한테 말을 거는 거래요.
아, 그러면 그게 귀신이었다는 말이네요.
제가 생각하기론 그렇습니다.
오, 잠깐만. 저는 이야기 이야기를 듣는 와중에 실제로 그 러시아 사람이 전화번호를 물어보고 그리고 인스타를 물어보고
네. 네.
집에 왔다가 간 다음에 그리고 상상으로 그 귀접이 이루어진 걸로 생각을 했거든요.
한 번도 이제 집에 들리지 않은 거죠. 자기는 집에 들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당사자는 한 번도 집에 들어오지 않은 거죠.
와, 충격적인데? 완전 예상을 빗나갔네요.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 이제 생각이 든 게 '귀신도 되게 트렌디해졌다. 인스타를 하는구나.' 제가 느낀 건 그거였습니다.
야, 진짜 신기한 어떤 귀접설이었네요.
네.
정말 스바스바.
<laughs>
자, 그러면 궁금한 게 그 커플은 아직 계속 사귀는 중인가요?
제가 들었을 때까지는 잘 만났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잘 만나고 있다고.
야, 저는 러시아 귀접설이라고 하시길래 그 남자분이 러시아에 유학 갔는데 뭐 그런 식으로 벌어지는 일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태원이 등장하고
네. <laughs>
<laughs> 네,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
자, 다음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친구 시점으로 이야기를 할 건데 수원에 살 때 어느 찜질방에서 겪었던 실화라고 했습니다.
네.
20살 때래요. 20살 때 일인데 20살 때 여자친구가 생기고 그 친구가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다 주면서 매일같이 데려다 주면서 여자친구가 집에 가면은 찜질방에 갔대요. 단골 찜질방이 하나 생겨서 거기에 매일 갔대요.
네.
그래서 그날도 찜질방에 가기로 한 거예요, 여자친구를 데려다 주고. 네, 워낙 자주 가던 찜질방이라 새벽 늦은 시간에 가도 사장님이 "어, 왔어?" 이러면서 반겨주고 대신 탕에는 청소를 하려고 물을 다 빼놨으니까 탕에는 들어가지 마라 이렇게 했대요. 그 친구도 알겠다고 하고 샤워기로 막 씻고 이러고 있는데 탕에서 풍덩 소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애기가 까르륵 웃는 소리가 났대. 근데 이 친구가 '어, 탕에 사람이 있나? 근데 지금 되게 늦은 새벽인데 탕에 물을 뺐다고 했는데 근데 어린아이 웃음소리가 나네?' 무서운 거예요 그때. '아, 이거 빨리 나가야겠다.' 이러고 대충 씻고 나왔대요. 나와서 찜질방복을 입고 찜질방 안에 있는 식당에서 뭐 밥을 먹고 있는데 또 식당 밖에서 어린 애기 웃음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애기가 왔다 갔다 돌아다니고 있었대요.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애기 혼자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신경 쓰여서 말을 걸었대요. "애기야, 일로 와봐. 엄마 어디 있어? 엄마가 걱정해서 엄마 어디 있어?" 이러고.
물어보니까 아기가 오더래요. 왜 아직 안 자고 여기 있어? 이러면서 애기 늦은 시간까지 잠을 안 자고 돌아다니면 어머니 걱정하시니까 내가 엄마 찾아줄게? 형이 엄마 찾아줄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네.
엄마 어디 있어? 라고 물어봤을 때 엄마 저기서 자요. 왜 안 자고 있어? 잠이 안 와서요. 이름이 뭐야? 아니요. 몇 살이야? 7살이요. 그럼 형이 유튜브 보여줄 테니까 조금만 보고 자러 가자. 네. 이렇게 대화를 했대요. 아기가 혼자 돌아다니는 게 너무 위험해 보이고 어머니는 어디 계신지 모르니까 일단 무릎에 앉혀놓고 유튜브를 보여줬대요. 유튜브 채널까지 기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또봇이라고 애기들 좋아하는 자동차 만화가 있어요. 몇 개 이렇게 보여주다가 또 시간이 점점 늦어지니까 이 친구도 피곤하고 애기도 이제 슬슬 자야 할 것 같아서 다시 이야기를 했대요. 이제 시간이 너무 늦고 자야 될 시간이니까 엄마한테 얼른 가서 자 하고 애기를 보냈대요. 근데 자러 가기 전에 그 찜질방 사장님이 부탁을 했던 게 하나 있대요. 사장님이 허리가 안 좋으셔서 불가마 방에 온도를 낮춰야 되는데 온도를 낮추려면 허리를 숙여야 하니까 너가 대신 좀 해줘라. 부탁한다. 이러고 부탁을 했대요. 사장님이랑 워낙 친하고 뭐 늦은 시간에도 받아주는 게 고맙고 해서 불가마 이런 거 다 꺼주려고 했대요. 거기에 온도를 낮추거나 끄려면 안에 있는 사람을 깨워서 내보내야 되거든요.
음.
확인하고 이제 불가마방, 온돌방 이런 거 다 확인하고 있는데 불가마방에서 아주머니 한 분이 주무시고 계셨대요. 깨우려고 이렇게 다가갔는데 얼굴에다가 수건을 올려서 가려놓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아주머니 일어나셔야 돼요. 저 이제 온도를 꺼야 돼가지고 나가셔야 돼요. 이렇게 말을 걸었는데 대답이 없으시대요. 그래서 아, 깊게 잠이 드셨나? 이러고 살짝 흔들어서 깨우기로 한 거예요.
네.
근데 터치를 했는데 몸이 너무 딱딱하더래요. 어, 뭐지? 뭐지? 하면서 찜질방 사장님한테 가서 저기 사람이 아주머니 한 분이 주무시고 계신데 움직이지를 않으신다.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다. 하고 사장님을 불러서 다시 그 방에 들어간 거예요. 불가마 방에. 방에 계속 둘 수 없어서 아주머니를 이렇게 사장님이랑 같이 확인을 했더니 돌아가셨던 거죠, 거기서.
실제로요?
네. 119를 부르고 일단 그 방에 계속 둘 순 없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꺼낸 거예요, 그 방 안에서. 왜냐면 온도가 너무 높기도 하고 뭐 여러모로 좋지 않으니까 일단은 모시고 나오고 이제 119도 부르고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가 아주머니가 돌아가신 걸 인지를 못한 거예요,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
그래서 계속 심폐소생술을 했대요. 계속 심폐소생술을 하고 "아니다. 괜찮을 거다. 아닐 거다." 이러면서 심폐소생술을 하고 그 와중에 119가 왔는데 돌아가신 걸 얘기를 한 거죠, 거기서. "아, 이미 돌아가셨다. 그만하셔라." 이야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인지가 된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죽었구나. 돌아가셨구나.' 인지를 하고 손을 봤는데 피부 조각 같은 게 묻어 있었대요. 처음엔 이게 뭔지 몰랐대요. 뭔가 되게 막 미끌미끌하고 감촉도 이상하고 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분이었다고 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친구가 토하고 막 패닉도 오고 난리가 난 거죠, 그쪽도. 근데 이제 쪼끔 그러고 있으니까 아주머니 남편분이 연락을 받고 오신 거예요.
네.
남편분이 누구를 닮았대요. 계속 보는데 누구를 너무 닮은 거예요. '누구지? 누구지?' 하는데 닮은 거예요. 또봇 같이 보더니. 그래서 친구가 가서 혹시 아버님이시냐고 물어봤대요. 아버님은 어떻게 애기 이름을 아냐고 물어보신 거예요. 어떻게 아세요? 아, 어머니가 아까 새벽에 잠을 안 자고 돌아다녀서 어머니도 어디 있는지 모르고 걱정돼서 제가 잠시 데리고 있었다. 네, 너무 심심해서 같이 또 보고 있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버님이 우시더래요. 친구는 되게 당황을 했대요. 갑자기 우신다. 이게 그러면은 그 돌아가신 아주머니가 어머니셨겠구나 한 거죠. 그래서 아버지가 얘기를 하나 해주시더래요. 아니, 죽었다고.
응?
죽었다고.
무슨 말이에요?
얼마 전에 놀이터에서 놀다가 넘어져서 미끄럼틀에 머리를 박았대요. 근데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
또 여기서 인지가 안 됐대요, 친구는. 분명히 저랑 또봇도 같이 보고 이야기도 많이 나눴다. 근데 죽은 아이 같지 않았다. 이러면서 얘기를 했대요.
다시 또 아버지가 얘기를 해주신 게 원래 저기 지금 돌아가신 분이 자기 아내고 그렇게 사고로 그렇게 되고 나서 매일 우울증에 시달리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서 제일 좋아하시던 게 찜질방에서 찜질을 하시던 거래요.
아,
그러니까 친구는 거기서 아 그러면 나 밤에 잠을 안 자고 새벽에 돌아다녔던 게 자기 어머니 살려달라고 사람 찾아다닌 거구나 한 거예요. 그렇게 느껴졌대요, 그 친구는.
야,
친구는 밤을 꼴딱 새고 아침에 일찍 여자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데리러 와달라고 하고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기로 했대요. 충격에서 이제 벗어나지를 못하니까 되게 멍한 거예요.
그쵸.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는데 잠깐 잠이 들었대요. 꿈에 이랑 어머님이 나와서 감사합니다. 고맙다고 너무 고맙다고 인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딱 깼을 때 택시 사고가 크게 났대요. 사고가 되게 크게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뭔지 모르겠는데 친구도 친구 여자친구도 아무도 다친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택시 안에 있던 사람들은.
와,
되게 저한테도 소름 돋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줬었습니다.
야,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인데, 그러면 실제로 그 찜질방에서 라는 아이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고,
네. 네.
는 혼이었던 거네요.
네. 맞아요.
와. 근데 그 친구분이 평소에 뭐 귀신 같은 걸 본다거나 그런 경험이 있었나요?
네. 귀신을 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왜 그런 말이 있거든요.
네?
귀신은 자기를 볼 줄 안다는 것을 아는 귀신도 있대요.
네. 아.
그러니까 내가 귀신인데 저 사람이 나를 볼 수 있구나. 그거를 아는 귀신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걸었던 게 아닐까. 엄마 몸이 더 상하기 전에 좀 조치 좀 취해달라 이런 의미로. 그 인과율이라는 말도 있거든요. 그게 귀신이 직접적으로 어떤 행위를 하면 그게 되게 안 좋다는 법칙이거든요.
네.
직접적으로 엄마를 구해달라고 말을 못했고 간접적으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던 게 아닐까. 야, 오늘 도기님 무서운 얘기 두 가지를 이렇게 들려주셨는데 정말 둘 다 실화라는 게 믿기지가 않고, 와, 진짜 굉장하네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가 또 있다고 하셨는데 다음 참여 때 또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그런 말이 있거든요.
네.
귀신은 자기를 볼 줄 안다는 것을, 왜 그런 말이 있거든요.
네. 네.
귀신은 자기를 볼 줄 안다는 것을.
네.